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제가 1강에서 이 국가철도공단 자기소개서는 취업을 처음 준비하시는 초보 취준생분들이 준비하기에 굉장히 좋은 자기소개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장이 평이하고 글자 수도 적당하고 그리고 굉장히 다른 공기업에도 많이 나오는 질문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처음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작성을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1, 2, 3번에 그 내용 담겨 있으니 꼭 보시고 이 강의로 넘어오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이어서 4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인 혹은 사회를 위해 지속적으로 해왔던 활동에 대해서 기술해주세요. 근데 내 역할과 활동을 통해 어떤 가치를 추구했는지까지 보여달라고 합니다. 사실 이 문항 작성이 정말 어려우실 거예요. 소재 발굴도 정말 쉽지가 않은데요. 여러분이 분명 대외활동 이런 거 하셨으면은 대외활동 같은 곳에서 내가 어떤 봉사활동을 좀 지속적으로 해왔던 거, 봉사 대외활동을 좀 지속적으로 해왔던 거 이런 거 생각을 해주시던가, 그게 아니더라면 내가 뭔가 지식을 나눠서 어떤 활동을 했던 걸 이거를 지속적으로 주기적으로 해왔던 활동 찾아주시던가, 아니면 여러분이 직무 역량을 나누기 위해서, 직무 역량을 실천하기 위해서 공익을 발휘하면서 뭔가 좀 주기적으로 해왔던 활동을 좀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을 받고 한 활동이기보다는 결국 이 질문은 공익 창출했던 경험을 찾아보려는 질문이거든요. 공공기관인으로서 조금 보수가 적더라도 공익에 대한 강한 가치관으로 어떻게 일을 할 수 있는지를 보려는 질문이기 때문에 내가 선생님 저 대외활동도 안 하고 봉사활동도 잘 안 했어요 라고 한다면은, 아 그럼 내가 직무 관련해서 다른 사람에게 좀 주기적으로 도움을 주려고 노력했던 경험은 뭐였을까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먼저 작성해야 할 거 살펴볼게요. 1번 지속적으로 해왔던 활동이 뭐고 그 활동에 참여했던 이유가 뭔지 먼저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의 역할과 그 안에서 내가 어떤 역할을 했고 어떤 활동을 했는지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어떤 가치를 추구했는지와 입사 후까지 정리해주시고 자기소개서 작성 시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속적 주기적으로 어떤 활동에 참여하며 어떤 가치를 추구했습니다. 혹은 공익을 실천했습니다. 어떠한 이유로 어떠한 지속적으로 해온 이 활동에 참여를 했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내가 참여한 활동과 왜 참여했는지 이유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내가 어떠한 역할로서 어떻게 하면서 구체적으로 하였습니다. 내가 역할로서 어떻게 활동을 했습니다. 어떠한 활동을 어떻게 하면서 어떠한 가치를 실천했습니다. 내가 어떤 역할을 했고 어떤 활동을 했는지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를 통해 어떠한 가치를 추구했습니다. 뭐에 필요한 어떠한 가치를 막 배우면서 이 직무 혹은 공공기관인이 되고자 노력했습니다. 내가 배운 가치는 뭐와 연결이 되냐면 내가 결국 하게 할 직무 그리고 내가 지원할 이 공단과 연결되는 공익과 관련된 추구하는 가치가 있고 이 가치를 통해 내가 어떤 자세를 갖춰야겠구나를 배웠어 라는 얘기를 여기 풀어주시면 됩니다.
저희 셀프 피드백 살펴볼게요. 공익을 실천한 사례인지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 활동을 통해 타인이나 사회에 도움이 되었는지, 그리고 나의 역할과 활동이 기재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이를 통해 내가 어떤 가치를 추구했었는지 확인해 주시고 그 추구한 가치가 직무나 공공기관과 연결되어 있는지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5번 살펴볼게요. 해당 직무를 지원한 이유와 직무를 잘 수행하기 위해 어떤 전문적 지식이 필요한지, 그리고 전문성 함양을 위해 노력한 과정이 뭔지를 작성해 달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1번 문항을 볼 때 1번과 5번이 차별화가 되어야 하니까 여러분이 공들여 준비한 거는 5번으로 빼시고, 그리고 완벽한 직무가 되기 위해 역량을 쌓다가 어려운 건 1번으로 정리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세한 부분 1강에 설명되어 있으니까 살펴봐 주시고요. 이 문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요, 지원 동기랑 내가 해온 지식적 노력을 두 개로 나눠서 작성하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의 직무기술서를 살펴보면서 이 직무에 어떤 지식이 필요하고 내가 어떤 지식을 좀 중점적으로 쌓아왔다고 강조를 할지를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직무에 지원한 동기에 되는 경험과 그리고 회사조사, 이게 지원 동기가 되고요. 직무 지원 동기가 되는 경험, 그리고 이거와 부합한 회사조사, 이게 지원 동기 되고요. 이를 위해 쌓아온 전문적 지식과 노력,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미리 준비해야 할 것들도 간단합니다. 지원 동기가 되는 경험, 회사조사, 전문 지식, 무엇을 위한 노력, 이렇게만 준비가 되어 있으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어떠한 직무로서 어떻게 성장하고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뭐를 넣어도 좋냐면요. 여러분이 내가 어떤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글씨가 좀 이상하게 나갈게요. 어떠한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내가 어떤 전문가가 되고 싶었는데 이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이게 성장하고 싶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경험을 통해 뭐의 중요성을 체감하며 내가 이 전문가가 되고 싶은데, 이 직무가 되고 싶은데 내가 실제로 왜 이렇게 말하냐면은 경험을 하면서 이거의 중요성을 알게 됐어. 경험을 하면서 이 직무 혹은 이 전문가의 중요성, 전문성의 중요성을 알게 돼서 혹은 무엇을 느끼며 어떤 직무가 되고 싶었습니다. 라고 언급해 주시면 돼요. 그중 이 공단은 어떠하여, 여기 이제 기업조사 한 거 나오시죠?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어서 내가 어떠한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자, 우리 지원 동기와 나의 노력을 500자 안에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지원 동기가 되는 경험을 굉장히 컴팩트하게 짧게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결국 1문단이 뭐냐면 내가 어떤 전문가로 지원하고 싶었어. 왜냐면 내가 경험을 했는데 이 경험에서 뭐의 중요성을 깨달았기 때문이야. 그래서 이 전문가가 되고 싶어서 기업들을 쭉 찾아봤더니 너희 공단은 이러이러 이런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내가 바라는 전문가로 성장하기에 적합할 것 같더라를 한 200에서 250자로 채워주신 다음에 이러한 직무가 되고자 내가 전문적 지식을 가장 크게 하나 혹은 내가 좀 자잘하게 여러 개를 쌓아왔다라고 한다면 3개까지 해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전문적 지식을 쌓아왔습니다. 첫째, 어떤 지식을 쌓아왔고, 둘째, 내가 어떠어떠 하면서 배워왔습니다 라고 작성을 해주셔도 되는데, 크게 작성을 첫째 하나로 작성을 하실 때 첫째, 어떤 지식을 쌓아왔습니다 하고 여러분이 쌓아온 과정들을 쭉 나열해 주시면 됩니다. 처음엔 지식을 배우고 이걸 현장에서 적용하고 어떻게 어떻게 하면서 키워왔습니다 라는 얘기를 여기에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셀프 피드백 볼게요. 지원 동기가 되는 경험이 있는지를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요. 지원 동기에는 항상 경험이 들어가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에 부합한 회사 소개가 담겨 있는지, 그리고 전문적인 지식이 언급되어 있는지, 그리고 전문적 지식을 쌓아온 나의 노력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 경험이 있는지, 이 경험에 부합해서 회사 소개를 했는지, 그리고 내가 직무에 필요한 전문적 지식이 있는지, 그 지식을 쌓아온 역량, 과정이 있는지까지 쭉 확인을 해주셔서 5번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공단의 자기소개서는요, 굉장히 문항이 평이한 편이고요. 물론 1번, 4번은 쉽지 않은 문항이지만 2, 3, 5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평이한 문항이기 때문에 처음 취업을 준비하시는 초보 취준생 분들이 꼭 작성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기존에 취업을 준비하셨던 분들은 500자 이내로 작성을 해야 하기에 좀 어려우실 것 같은데요. 500자 안에 여러분이 담아야 할 이 셀프 피드백 보시면서 셀프 피드백에 꼭 들어가야 할 내용을 500자 안에 컴팩트하게, 간단하게, 심플하게 담아주시는 연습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